연이가 좋아?
응.
어이?
응.
어이?
아니, 영상도 계속
어이?
해. 이거 계속 타야 돼.
어.
맞아?
왜? 겨울이었는데 왜 그래? 언니 비키래. 왜? 언니도 안아줘야지.
토끼에게 뽀뽀 안녕히 주무세요. 아기 토끼에게 뽀뽀, 아기 곰에게 뽀.
친구들아, 잘 자.
친구들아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친구들아 잘 자. 하품해요.
아.
따라했다. 아빠의 방, 엄마 봐봐.
음.
방금 진서이가 옆쪽에 살까요? 멍멍개가 살아요. 매매양이 살아요. 매, 매매양이 살아요. 흰말이 살아요. 꼬꼬댁닭이 살아요. 매매 영토가 살아요. 어, 매매 연토랑 엄마 매매랑 매매랑 똑같다.
잉크. 잉크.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이.
음.
어, 다쳐, 다쳐. 응, 다쳐.
또 주세요. 주세요. 어떻게? 주세요 해줘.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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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주세요 해줘. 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다쳐.
음, 맛있어. 어, 여기까지 왔어.
기.
음, 타봐. 타봐.
응.
어떻게 탈 거야? <laughs> 오구 저러네.
야.
에? 슈. 또.
빨리 와.
진짜 그만할 거야?
어.
하이. 슈. 그래. 어, 아파. 꼬치하다, 꼬치. 어때, 결이야? 앞에 보이는 게 공산성입니다.
아.
놀랬어. 어? 음.
우와, 여기 엄청 많아.
저 못 만지게.
저리 아까.
그거?
네.
음. 결 손 차려.
차렷.
응. 차렷하고 보기만 해. <laughs> 맛있어? 어때, 결이야? 좋아. 아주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빠 보내주게 해줘, 똑바로. 어때, 맛이?
아주 좋아. 응. 봐봐, 해리도 있어. 우와, 엠버랑 콜리다. 엠버랑 콜리랑 체리 있어요. 안녕. 우와.
우와! 이모 짐도 있어요.
응?
벨라 주머니 손수건이잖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놀이. 자, 여름이니까 해야죠. 근데 오늘 입추래요. 입추가 뭐예요? 가을에 접어들었다는 거예요.
음.
자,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영하도록 할게요. 자, 실내에서 수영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바닷가에서 수영을 해요. 우리 친구들, 자, 수영장에서 수영할 때 이 친구한테 부족한 게 뭘까요? 수영복은 입었어. 입었어. 자, 수영 모자가 필요해요. 그죠? 어, 그래야 머리카락이, 자, 모자. 모자를 씌워주세요.
모자 씌워달래.
모자.
어.
자, 스티커를 떼어서 붙여주세요. 네.
얘한테, 얘한테.
자, 떼어보세요, 스티커. 네, 예쁘게. 아니, 위에, 위에. 어, 모자 씌워주세요.
그래, 또 뭐가 필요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 친구한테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닷가에서 놀려면. 자, 이게 뭘까요?
구명조끼.
네, 구명조끼가 필요해요.
결이 구명조끼 입었지?
구명조끼를, 네, 꼭 입으셔야 돼요. 네.
찾았다, 노란 구명조끼.
응.
자, 그래야 안전하게, 예, 놀 수가 있습니다. 어, 계속 해야 돼. 이, 저기, 환자가 살아날 때까지. 자, 하나, 둘, 셋.
여기를 좀 더 세게 눌려야 돼. 엉덩이 들어야 돼.
여기 물 들어올 때까지 세 개 눌러야 돼.
실어야 돼. 여기 실어야 돼. 자, 시작.
네, 그렇게 계속 해줘야 돼요. 자, 안 돼요?
넷,
어.
무거워.
어, 이렇게 누르고만 있으면 안 되고 푸시를 해야 돼, 이렇게.
열, 아, 열. 그치? 엄청 힘들어, 그치?
옳지? 어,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알겠죠?
바이바이. 안녕. <laughs> 아고. <laughs> 어디가? 응? 잉크. 아고. 아고. <laughs> 언니 갔어. 언니 어디 갔어?
무서워서 엄마랑 엄마랑 이모랑 같이 갈래.
제발.
이모는 못 가.
아, 저기. 이제 올라갔어.
어머. 헉, 소희. 헉, 김소희. 어떻게 할 것인가. 가자, 이제, 결이야.
그물잡이 돌이 없어.
응. 일로 와.
돌이가 없어.
우리가 없다? 어떡해.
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얘, 얘. 콜리도 있어. 어, 여기. 여기 멜로디. 엠버. 나 집에 엠버 있는데.
어, 이거 불이 난대요. 자, 저렇게 큰 돌이 떨어진대, 진도 오 밀리미터. 자, 이게 이제 노란 게 땅이라고 보시면 돼요. 땅.
너무 진지한데, 쟤?
안 좋았어.
너무 진지해. 재밌어.
콩바람하면 어때?
에이.
이.
이, 이.
여기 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 표, 표현이 옆으로. 어, 어깨 어깨.
아, 웃겨. 이게 뭐야, 소희야? 어머.
아, 웃겨. 언니 뭐해? 언니.
네.
응, 언니. 언니 어디 있어?
소리가 들릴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러니까.
들릴 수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거는 너무너무 소중해. 그래서 장롱 속 깊이 넣어놓고
내려간다.
<laughs> 이렇게 돼서 안 되겠어, 얘는.
예? 장난기야. 봐봐. 이렇게 누워서 사람이 내 앞에 장난 뛰면 내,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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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뛰어나. 이제 내려 이제 내려가자. 알겠어.
결이야.
다쳐.
소희 다쳐. 옳지? 노란색 사과. 옳지?
뭐라고?
어. 오, 오, 오. 우와. 어, 결이 어디 갔지? <laughs> 어, 결이 어디 갔지? 우와.
이제 그만! 이제 그만해!
네가 먼저 시작했잖아.
뭐야?
로이 집에 들어갈 거야? 아, 너무 덥다.
어, 헬리도
여기 서 있어, 결이야.
엠버, 여기 부서졌어. 아니니까 괜찮아. 주주주주.
대단한데. 음.
어구, 어구, 조심, 조심, 조심.
오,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laughs>
토할래. 나 저기까지 못 올라갔어. 다른 사람 들어오세요.
네.
저리가 손님 아니야. 안녕 친구야.
<laughs>
엄, 이모가 지탑니네. 우리는 세 명밖에 없잖아.
우리 세 명밖에 없잖아.
엄마 타세요.
아, 네.
친구들.
아, 오세요. 이제 갑시다.
못 닫아 이거.
친구들. 엄마, 이모 같이 가자. 별로 안
응?
힘들어. 아이스티.
음, 아이스티는 없고 미숫가루 있는데?
아,
아니면 초코라떼.
초코라떼 맛있겠다.
봐봐.
기, 이게 병 가.